자, 마지막 내용은 업비트에 있었던 상장 폐지되는 코인 두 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리퍼리움 던 프로토콜 상장 폐지될 거라고 지속적으로 말씀해 드렸었고 상폐빔도 나왔다라고도 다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제 말이 틀리더라도 여러분들 리스크 관리상 이 코인들을 들고 있을 필요가 없다라는 점까지도 여러분들에게 싹 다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상폐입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11일 전에 리퍼리움 유의 종목 홀딩해도 괜찮은지 같이 봅시다 하면서 던, 마로, 리퍼리움 싹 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습니다. 그리고 쭉 말하면서 얘네들이 어떤 코인의 역사가 있는지 어떻게 될 건지 이렇게 쭉 설명해 줍니다. 설명해 줄 때 아, 이거는 나가리 된다, 이렇게 투자에 대한 실패, 손절해라, 손절까지도 싹 다 추천했습니다. 제가 말했을 때가 8.74원인데 지금 리퍼리움 볼까요? 지금 4.45원입니다. 갈게 갈 놈이 가는 겁니다. 여러분들 리퍼리움 홀더분들 마음 굳건히 드시길 바라겠습니다. 나갈 거면 지금 당장 빨리 나가고요. 상폐까지 버틸 거면 계속 버텨야 됩니다. 하지만 리퍼리움은 답이 없죠. 최근에 설거지를 시원하게 해먹기 때문에 해당 코인이 제대로 펌핑이 나올지는 미지수다. 그리고 더는 더 악질이에요. 제대로 올린 적이 거의 없거든요. 그냥 단순 설거지만 하고 끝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제대로 된 펌핑도 없이 그저 굴러가고 있습니다. 해당 코인 보유자분들은 손절할 거면 지금이 마지막 기회다. 저는 유의 종목 떴을 때부터 이미 손절하라고 했고요. 반등 나왔을 때도 손절하라고 했어요. 내가 손절하라고 했을 때가 요때랑 반등 나왔을 때 요때입니다. 그리고 지금도 손절 추천드리네요. 제가 손절하라고 했을 때 손절했으면 손실을 덜 보는데 대응이 너무 늦었습니다. 마음 지금이라도 굳건하게 먹으시길 바라겠고, 그러면 리퍼리움과 던, 마로코인이 왜 상폐되는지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던 프로토콜, 리퍼리움, 마로는 2023년도 9월 26일 화요일 4시에 거래 지원을 종료하게 됩니다. 지금으로부터 14일 뒤에 상장 폐지입니다. 2주 남았어요. 그런데 홀더분들은 그 생각하겠죠. 2주 안에 상폐빈 나오겠지. 2주 안에 상폐빈 나오면서 나 탈출하겠지. 그런 희망 회로를 굴리고 있으니까 지금 물려 계신 겁니다. 정신을 꼭꼭 차리셔야 돼요. 상폐빈 나오면 나온다, 상폐빈 나오면 나온다 했는데 상폐빈 나왔을 때 왜 안 나왔어? 리퍼리움 바닥권 대비해서 얼마나 올렸냐? 53% 올렸고요. 던 프로토콜 바닥권 대비해서 27% 올렸고요. 그리고 마로 바닥권 대비해가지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41% 올렸습니다. 상폐 비밀 기다리고 있는데 왜 못 파셨습니까? 이게 개인 투자자의 항상 하는 실수입니다. 상폐빈 나오면 팔아야지, 상폐빈 나오면 팔아야지, 할 거다 할 거다 했는데 그거를 제대로 된 실천을 못합니다. 그리고 안일하게 대응하다가 상폐까지 맞게 되죠. 지금 상폐빈 때 못 나오시거나 상폐 공지 떴을 때 못 나오신 분들 지금 홀딩하고 계시죠. 지금 홀딩하면서 또 기대하고 있을 겁니다. 상폐빈 나올 거라고. 2주 안에 무조건 기회를 줄 거다라고 하는데 너무 안일했습니다. 나올 때 팔았어요. 너무 늦었기 때문에 지금 보유자분들은 이미 상폐빔이 나왔다라고 생각하시고 웬만하면 잘 정리하는 걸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2주 뒤 4시에 상장 폐지가 됩니다. 자, 그러면 상장 폐지가 되면 어떻게 될까요? 상장 폐지 되더라도 업비트에서만 상장 폐지입니다. 업비트에서만 상장 폐지예요. 뭐 다른 데도 있겠지. 다른 데도 남아있는데 어디 있으려나. 던 한번 볼까요? 던 던 프로토콜이 상장되어 있는 거래소, 뭐 프로비트, 드렉스 거래량 1도 없지만 이런 데 넘어가시면 됩니다. 업비트에서 없어지면 다른 거래소에서 매매하면 돼요. 뭐 이 코인이 빠운된다, 이 코인이 휴지된다, 절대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생각 하지 마세요. 주식이랑 다릅니다. 해당 거래소에서만 없어질 뿐 다른 거래소에서도 충분히 매매할 수 있고요. 리퍼리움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퍼리움 마켓으로 보자면 게이트.io 있습니다. 해외 거래소죠. 게이트.io 이 거래소에서 매매하시면 됩니다. 업비트에서 사라지더라도 해외 거래소 있기 때문에 여기로 코인 이체하시고 매매하시면 되니까 뭐 코인 휴지 조각 되는 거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마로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로코인도 여기 보시면 게이트.io, MEXC에 상장되어 있거든요. 대체 거래소는 3개 다, 3코인 다 있습니다. 3코인 다 대체 거래소는 있기 때문에 상폐되더라도 뭐 OTC 거래, 개인 거래를 처리해야 된다 이런 건 없습니다. 해외 거래소에서 그냥 매도하시면 되기 때문에 해외 거래소로 이체하시고 거기서 매매를 이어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9월 26일 4시 이후에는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당 내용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상폐 이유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던 프로토콜의 상폐 이유는 업비트는 던 프로토콜의 내부 평가를 지속적으로 매우 저조한 평가를 받은 점, 해당 프로젝트가 투자자 보호를 위해 정보 제출 요청에 수차례 불응한 점을 사유로 유의 종목으로 지정했고, 던 프로토콜은 소명을 했대요. 하지만 소명 내용이 적절치 못하였고 던 프로토콜 토큰의 사용처와 실사용 사례에 대한 소명을 하지 못했다라고 해서 거래 종료가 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봐야 되는 건 딱 이겁니다. 던 프로토콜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건 사용처다. 코인 정말 쓸모없지만 그 쓸모없는 코인도 사용처가 있어야 된다. 아니면 실사용 사례가 있어야 된다 라는 것을 던으로 알 수 있고요. 자, 그러면 던 프로토콜은 실제로 뭐 쓸데 없어가지고 상폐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리퍼리움 상폐 내용 읽으면서 혹시나 배울 점이 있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퍼리움은 해당 프로젝트가 투자자 보호를 위한 정보 제출 요청을 수차례 불응을 했고요. 23년도 9월 29일 리퍼리움 유의 종목을 지정하고 소명을 요청을 했으나 적절한 소명을 받지 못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리퍼리움 재단에서 일을 안 해가지고 상폐입니다. 이것으로 우리는 그거 이렇게 알 수 있죠. 리퍼리움 재단은 가격을 엄청나게 올리면서 설거지를 했고, 그리고 상장 폐지를 막을 수도 있음에도 적절한 소명을 하지 못한 파렴치한 재단이다. 리퍼리움 홀딩한 이유를 여기서 찾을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재단에서 작전으로만 올라가는 코인이다 라고만 그냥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배 부르잖아. 여러분들 돈 헤쳐먹었잖아. 그러니까 시원하게 올렸다가 다 떨궈놓고 소명도 제대로 안 하고 그대로 살아가지는 코인이 아닐까라는 개인적인 추측적 발언입니다. 이 재단 믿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리퍼리움 홀더분들 믿을 수 있어요? 코인 단기간에 500% 600% 올리고 단기간에 마이너스 90% 만들어 놓고, 재단 측에서는 투자자 보호, 거창한 거 아니에요. 투자자 보호를 위한 소명을 원했는데 그거에 대한 제대로 된 소명도 못하는 코인 홀딩 하실 겁니까? 제발 그 깨진 대가리, 깨진 머리 봉합 시술 잘 하시고, 나올 수 있는 손절 자리 충분히 많았고 이 코인이 얼마나 리스크 있는지 다 알고 투자하셨는데 왜 이렇게 안일하게 대응하십니까? 지금이라도 깨져 있는 머리를 봉합하시면서 현명하고 냉철한 대응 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리퍼리움은 재단 리스크가 너무나도 큰 코인이다 라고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마로코인 상폐 이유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로코인은 유통량 관리 능력 부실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유의 종목을 걸었고요. 마로 측은 위반 정도가 중대하지 않았으나 유통량 계획 위반을 수차례 경고받았음에도 합리적인 이유 및 사전 공지 없이 수차례 유통량 계획을 위반하여 관리 능력 부실로 인해서 상장 폐지가 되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소명 자료도 제출이 되었지만 오류가 발생이 되었고 유통량 관련된 정보에 대한 정합성이 부족해서 프로젝트가 제대로 된 운영인지 프로젝트가 건전한지 몰라서 상장 폐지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로는 왜 상장 폐지냐? 유통량 문제다. 유통량이 자잘하게 틀렸는데 지속적으로 자잘하게 틀렸는데 이 부분에 대한 소명이 부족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을 해가지고 던, 리퍼리움, 마로코인의 상장 폐지 이유를 들었습니다. 던 프로토콜 왜 상장 폐지 당했냐? 실사용처가 부족했다. 그리고 백서대로 제대로 된 사업이 이루어졌는지 제대로 모르기 때문에 상장 폐지됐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리퍼리움은 이렇게 단기간에 10일 동안 거의 500%, 6배 이상 올려놔 놓고 그 다음에 갑자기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도 업비트에서 투자자 보호를 위한 이렇게 미친듯이 떨어졌죠. 미친듯이 이렇게 막 마이너스 7, 80% 되니까 업비트에서 투자자 보호를 위해서 어떤 걸 할 것인지 물어봤는데 재단 측에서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상장 폐지입니다. 한마디로 재단 측이 제대로 된 답변을 하지 않은 그런 문란함이 있다. 재단 리스크가 충분히 있는 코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올리는 것도 세력 작업실처럼 이유도 없이 올리고 이유 없이 다 떨군 뒤에 상장 폐지될 때는 투자자 보호에 대한 제대로 된 소명을 하지 않은 해당 코인이기 때문에 리퍼리움은 재단 리스크가 충분히 있는 코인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마로코인 상폐 이유입니다. 마로코인은 지속적으로 유통량이 틀렸대요. 유통량이 소소하게 틀렸대요. 이게 너무나 많이 소소하게 틀려가지고 왜 이렇게 틀린지 물어봤는데 그 해명 자료조차도 틀린 내용이 있어서 아, 재단 측에서 제대로 유통관리를 못하는구나, 재단 측에서 프로젝트 관리를 제대로 못하는구나 라고 판단해서 상장 폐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것을 해가지고 이번에 상장 폐지되게 되는 3개 코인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셋 다 김치 코인입니다. 셋 다 대한민국 사람들을 상대로 한 펌핑과 덤핑이 이루어진 코인인데요. 결국엔 제대로 된 소명이 없어서 상장 폐지, 실사용처 없이 그냥 존재만 해가지고 상장 폐지, 유통량 틀려가지고 상장 폐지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으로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이 제대로 된 유통을 하는지, 그리고 유통량이 제대로 맞는지, 그리고 유통량이 제대로 맞는지는 여러분들이 재단과의 소통을 하시면 돼요. 텔레그램이라든지 이런 단톡방이 있으면 그런 거에서 지속적으로 문제 제기를 하고 확인을 받으시면 유통량 문제는 확인 받을 수도 있으니까 그렇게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실사용처는 여러분들이
아직 유유 컨디션 많이 안 좋아 보여요. 유유 오늘은 깔끔하게 후딱하고 얼른 가서 쉬어요 유유.
감사합니다, 송민님. 실사용처는 여러분들이 해당 어플이라든지 해당 코인에 대한 프로그램을 다운받으셔가지고 실제로 결제가 되는지 이용이 되는지 확인하신다라면 이번에 상장 폐지가 된 리퍼리움, 마로, 던 프로토콜 같은 그런 상장 폐지는 겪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보유하고 있는 코인 실사용화가 되는지 아니면 유통량 문제가 없는지 잘 파악하시면서 여러분들 장투 코인들 이런 체크리스트 확인해 보시고 장투 잘 하시고 수익으로 넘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해당 내용으로 오늘 상장 폐지가 결정된 3개의 코인 2주 뒤에 상장 폐지가 되는데 해당 코인 어떻게 대응할지와 상장 폐지가 된 이유, 그리고 상장 폐지가 되더라도 어느 거래소에서 매매할 수 있는지까지 간단하게 정리해드렸습니다. 그럼 해당 내용 참고하시고요. 매매할 때 도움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해당 코인 홀더분들 마음 굳건히 드시면서 현명한 선택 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해당 내용 여기서 마감짓도록 하겠습니다. 짝짝짝. 아이, 좋습니다. 코인 3개 이야기 싸브리쌉쌉 이야기해 드렸습니다. 굳이 우리는 매매할 필요도 없습니다. 상장빔, 상폐빔 이미 다 나왔기 때문에 매매할 필요 없다. 그냥 버리시면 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